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오늘 얘기해 볼 종목은 모헨즈라는 종목입니다. 이 회사는 레미콘을 만들어서 이제 파는 회사인데, 뭐 레미콘 판매 전망이 좋아지거나 뭐 회사가 장사를 잘할 전망이라서 관심 있는 건 아니고, 그 재무적 안정성이 좋고 그리고 소형주라서 테마 엮어서 올리기 쉬운 주식이라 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시가총액 보시면 500억 정도밖에 안 되고 재무적 안정성도 괜찮고, 이 돈을 잘 벌고 있는 건 아닌데 뭐 테마주는 이제 돈을 얼마나 잘 벌어서 내 자본을 증가시켜 줄 수 있느냐가 핵심이 아니고, 이 주가를 올려주실 분들이 물량을 얼마나 장악할 수 있는지, 그분들에게 리스크가 얼마나 있는지, 뭐 재료를 붙일 건덕지가 있는지 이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제 실제 주식시장을 지켜보시다 보면 아마 느끼신 분들도 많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 주식은 일단 시가총액이 작고 이제 유통 물량은 한 70% 정도니까 한 350억 정도면은 전체 물량을 장악할 수 있죠. 그러니까 물량을 장악하는데 엄청나게 뭐 거금이 필요하지 않다. 그리고 재무적으로도 안정성이 좋으니까 주식이 이제 휴지가 될 리스크도 작고, 또 재료에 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원래는 이제 박원순 그 서울시장 전 서울시장님 테마주였거든요. 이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 7월 10일에 박원순 시장님이 이제 서거하시면서 이 테마가 그냥 사라졌어요. 아예. 보통 이 정도 악재면은 저는 이제 당시에는 뭐야 저 정도면 진짜 뭐 거의 하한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7월 10일이면은 이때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생각보다 별로 떨어지지가 않았어요. 진짜 그냥 별로 안 떨어지고, 아 죄송합니다. 전화가 와가지고 잠시 끊겼는데, 아무튼 이게 생각보다 별로 안 빠지고 그냥 다시 횡보를 쭉 하더라고요. 횡보 쭉 했죠. 이제 그 주가를 관리하는 세력 이런 게 그냥 음모론이고 없다고 믿는 분들도 계시는데, 저는 살짝 있다고 믿는 쪽이거든요. 저는 이거는 세력이 있고, 아 주가를 관리하면서 다른 테마를 입힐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그리고 최근에 실제로 보시면 이 9월 16일 9월 16일 그 사람들이 왜인지 모르겠는데 이제 새만금 관련주로 인식을 하고 있더라고요. 이때만 그런 게 아니라 이 10월 20일에도 보시면은 이 여기 상승률 52 중에서 웰크론한텍이 있잖아요. 웰크론한텍 상한가, 이 웰크론한텍도 새만금 관련주거든요. 웰크론한텍 보시면 10월 20일 날 상한가를 갖고 모헨즈도 10월 20일 날 거래량이 터졌죠. 그러니까 새만금 관련주에 수급이 들어올 때 같이 수급이 들어왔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재료가 이때 좀 극적으로 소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그냥 횡보하는 걸로 봐서는 뭔가 주가를 관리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, 이 이슈가 있을 때마다 그러니까 사람들도 이 이슈가 이제 얘의 테마라고 인식을 하고 있고, 또 실제로 관련주로 수급이 들어올 때 같이 수급을 들어오는 걸 보니까 테마를 새롭게 입힌 것 같은데, 과연 얘도 그 테마주들이 상승할 때 같이 상승을 할 건지가 되게 궁금합니다. 지금 그 새만금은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주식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진짜 많이 궁금한 주식입니다. 감사합니다.